서로 콜 해야 돼, 콜, 콜, 콜. 나이스 플레이, 들어와, 들어와. 야, 수비 텐션 올려, 수비 텐션. 동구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선우 형 풀 on이잖아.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승표 full on 아니야. 그렇지.
8, 7, 6, 5, 4, 3, 2, 1.
승표영 없이 재호 형 2점.
공격 시간 6, 5,
와, good 패스! 아, 권승호 선수 코트를 가로지르는 아주 좋은 패스 나왔습니다.
공격 시간 7, 6, 5.
오, 오, 뭐죠? 림에 찍혔는데 들어갔어요.
집중, 집중, 두 개. 승표 파울 몇 개예요? 파울 좀 많이 했네.
확실히 나이스 패스. 확실히 멀리서는 block인지 손이 맞았는지 잘 안 보이긴 하네요. 예.
그래? 재호?
네. 아, 근데 확실히 자연스럽긴 했는데
재호가 잘 긁어줘.
왼쪽 한번 접고 잘 나왔어요.
정원아, 우비야. 재욱이 파울 4개야.
재욱이 공격해, 재욱이.
까비 까비 까비. 빨리 들어와줘, 들어와줘. 선영 막아, 수환이야. 선영 주면 안 돼, 동근아.
오? 아, 잘 날라갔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2대2 중에 2대2 넘쳐있다.
우와! 오. 근데 저희가 아직 풀때 아니에요?
근데 업셋하면
아, 나이스 패스입니다.
뒤질 수 있니?
예.
통증 없어?
예, 지금 따끔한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놀라서 아픈 것 같아요, 놀라서.
어디 꺾이진 않았다 그러지?
네네.
꺾인.
오! 아!
유지 그러면 유지.
19점 이기고 있는데.
아니 어떻게
야, 20점 이기잖아, 20점.
근데 garbage 룰 때문에 지금 21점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쟤네 꼴찌가 아니야, 근데. 얘 꼴등이 아니야. 얘 garbage도 없어. <laughs> 20점 이기는데.
아니 가비지요. 우리는 2등이거든.
꼴등이잖아.
위쪽으로는 된대요.
아, 위는 다 되는 거야? 아, 몰랐어.
이게 어떻게 6은 아니야 근데. 네가 봐줘야지 승호 형이 못 봐줘 이거는.
아, 그게 garbage가 다 되는 거야? 몰랐네.
제가 공을 뺏으려고 했다고요, 공을.
돌고 MG 스텝 못 들어갔어요.
알아.
어?
와. 야.
네.
자, 나중에 영상 다시 확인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다시 VAR 하는 걸로. 은비형 파울?
아, 씨.
블락 먼저 해, 블락 먼저, 블락 먼저. 근데 심판 눈이 공에 있어서 블락 먼저 봤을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건 큰데요.
21점.
아!
아.
근데 확실한 건 노린 것 같습니다. 네, 뒤에서 오는 거를 보고 노린 것 같은데, 아, 아쉽습니다.
아, 바스켓을 오늘 재욱이가 이상해. 하체에 힘이 없어.
19점 차입니다. 19점 차.
1분 30초.
박빙 맞아요. 예, 박빙 맞습니다. 네. 오!
와, 4점. 와, garbage 되겠는데? 표팀 garbage 두 번 먹나봐요. 두 번째 garbage.
박빙. 근데 박빙에서 갑자기 two point 차이가 났어요.
와.
와, 방금 정말 깔끔한. 오! 오, 두 선수 다. 두 선수 다 스틸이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2점이야?
10, 9, 8, 7, 6, 5, 2. 다시 14초.
야, 우리 타임아웃, 타임아웃.
야, 재혁아, 하나 넣어야 돼. 8, 7, 6, 5, 4, 3, 2, 1. 10, 9, 8, 7, 6, 5, 4, 3, 2, 1. 공격 시간 9, 경기 시간 9초.
파울도 있어.
응.
어머나.